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했고 아이성 전투에도 재차 도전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남부지역 다섯 왕들이 연합해서 맞붙게 되었지만 결국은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게 되고 그 다섯 왕들은 막게다의 굴로 숨었지만 결국은 발각되고 이스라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왕들은 나무에 매어 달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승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막게다로 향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읍과 왕을 쳐서 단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고 진멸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본문 말씀에서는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막게다에서 림나로 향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림나 또한 정복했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29절 30절 말씀 여러분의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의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림나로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사 또한 림나 또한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림나를 정복하는 그 내용 가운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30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림나 그에게 속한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붙여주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붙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림나에 대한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 수 있고, 림나를 망하게 하느냐 아니면 림나를 부흥하게 하느냐, 정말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역사가 하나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림나를 이스라엘 손으로 내어주심으로 이스라엘이 그들을 진멸하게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개입하신 사건이고, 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림나를 정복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대적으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림나를 정복한 이후에 멈추지 않고 라기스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라기스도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에 의해서 정복당했습니다. 림나 또한 그리고 라기스 또한 정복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라기스를 공격할 때 라기스를 돕기 위해 나선 왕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니까 게셀 왕 호람이란 자가 병력을 끌고 와서 라기스를 도우려고 했습니다.
이 게셀은 라기스의 북쪽으로 약 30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라기스를 돕기 위해서 게셀에서 왔다는 것은 30km 정도를 행군해서 왔다는 것이죠. 자, 묻습니다. 가까운 거리입니까? 먼 거리입니까? 네, 여러분 여기에서 30km 누군가 도와주기 위해서 걸어가실 수 있으세요? 집사님 어디 가세요? 아, 약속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어딘데요? 한 30km 걸어가면 됩니다. 이런 분이 있습니까? 30km는 그냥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죠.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근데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그 길을 떠나 라기스에 와서 이스라엘과 대적했지만 결과는 어떠합니까? 대패를 겪게 됩니다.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라기스를 돕기 위해서 게셀왕 호람이 노력했지만 그 노력이 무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열정으로 친다고 하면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 게셀이 승리를 해야 맞습니다. 이 정도의 열정이고 이 정도의 정말 뜨거운 마음이라면 게셀이 승리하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도리어 이스라엘에 의해서 정복을 당하게 되고 진멸당하게 됩니다. 보면 33절에서 그때 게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옴으로 여호수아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는 것은 노력했지만 결국 그 게셀 왕의 노력이 헛될 수밖에 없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는커녕 다 죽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망했습니다. 고생하고 수고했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었어요. 일단 이 땅의 기준으로 하면 죽으면 끝이잖아요. 왕으로서 권세를 가지고 한번 힘껏 싸워보려고 했는데 죽고 말았고 다 끝나고 말았습니다. 32절에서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 말씀으로 볼 때 이 모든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이고, 라기스도 립나도 그리고 라기스를 도우러 왔던 게셀도 결국은 하나님에 의해서 망하고 말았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그 수고가 헛된 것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의 행보를 보면 34절, 35절 말씀에서는 에글론을 정복했고, 36절, 37절 말씀을 보니까 헤브론을 정복했고, 38절, 39절 말씀을 보니까 드빌을 정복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승승장구하면서 가는 성읍마다 진멸하고 정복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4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온 땅을 정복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온 땅이라는 것이 세계 만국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지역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 온 땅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남쪽 지역에 있는 나라들, 성읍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남부 지역의 성들을 초토화하고 그 성읍들을 정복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1절, 42절 말씀 여러분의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서 기브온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아멘. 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였고 보니까 가데스 바네아, 가사, 고센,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다 정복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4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리해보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남부 지역을 모두 다 정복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남부에 있는 그런 나라들, 성읍들을 다 진멸하고 승리를 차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42절에서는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이 어렵게 복잡하게 꼬이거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분산되지 않고 한 번에 일시에 이 모든 승리를 쟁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쉬운 말로 하면 형통했다 이 말입니다. 형통했다. 그런데 형통의 이유가 무엇인가 했더니 앞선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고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 나서서 싸워주셨기 때문에 형통할 수 있었다는 거죠. 남부 지역의 나라들을, 지역들을 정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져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정말로 하나님께 달려져 있다고 믿으세요? 여러분 앞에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장수가 있고 여러분은 비무장 상태로 골리앗과 싸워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저 무장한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믿으시는 것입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분명히 여러분 계산하지 않겠어요? 이거는 안 되지 않는가? 그럼 내가 무기를 사야 되고 좀 이렇게 동역할, 함께 싸울 동지들을 모아야 되고, 그리고 여차하면 또 지원할 지원군도 좀 있어야 되고, 무기도 저 정도 창자로 하고 싸우려면 내가 신식 무기로 무장하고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과 방법과 지혜와 노력을 간구하는 것이 먼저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나가는 것이 먼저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먼저 하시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묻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한 분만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고 있는 건지, 하나님을 온전히 잊어버리고 여러분의 지혜와 노력으로 어떻게든 아둥바둥 살려고 하루 종일 고민하고 근심하면서 괴로움 속에 번민하며 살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대답해 보세요. 어떻게 살고 있어요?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담대하게 복잡할 것 없이 하나님만 믿고 난 최선을 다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그 사실을 믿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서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비록 내가 가진 것은 없지만, 내가 대단한 능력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비록 나와 같이 연약한 자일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승리를 주신다면 칼과 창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이 전쟁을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확실한 전략이 없어도, 확실한 방도가 없어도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리라. 그러므로 내 노력, 내 지혜, 거기에 기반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반으로 해서 나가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저 최선을 다할 뿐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달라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인생 뭐 열심히 살고 노력하면 그만한 대가가 주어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앞선 말씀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았어요? 게셀의 왕이 열심히 했지만 망했잖아요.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고 수고와 피땀을 흘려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배제하고 이루어지는 것은 헛된 수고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 안에서 열심히 해야 그 열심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을 뒤로 한 채 나의 열심이 먼저가 된다면 그것은 곧 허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시편 127편 1절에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집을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을 파수하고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께서 그 노력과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결국은 허사로 끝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하면 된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성경 말씀은 열심히만으로 안 된다. 열심히 해도 허사가 될 수 있고 열심히 해도 망할 수 있지만 그 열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열심히 할 때 그 열심히, 그 수고가 헛되지 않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는 것 중요하죠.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대충대충 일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역도 그렇고 세상에서 사업장과 직장일도 똑같습니다. 모든 것은 주께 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어진 자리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의 토대 위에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열심을 통해 승리하도록 우리의 열심을 사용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열심을 사용하는 거지, 열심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처럼 우리를 도와주고 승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 중독, 일 열심히 빠져서 한다고 해서 성과가 나오는 거 아닙니다. 그 길은 게셀 왕의 길을 가는 것이, 열심히 하는데 결과는 없는 인생, 수고하나 실패와 허망함이 가득한 인생. 그래서 그런 인생을 무엇이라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다람쥐가 열심히 뛰고 있는데 필드에서 뛰어야 앞으로 나가죠. 그 쳇바퀴 위에서 뛰면 어떻게 됩니까? 돌고 돌잖아요. 열심히 뛰는데 그 열심히 수고가 헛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쳇바퀴를 부숴버리고 자유하게 뛰게 하실 때 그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마음껏 질주하며 승리하는 것이지, 내 혼자 열심히 한다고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은 쳇바퀴 도는 것입니다. 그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의 태도가 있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심으로 승리를 주시는 것이고, 그 승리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고자 하시면 누구도 못 막아요. 하나님께서 여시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문을 열고 닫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사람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고, 성공과 실패, 그 별것도 아닌 것 같은 그 한 자락으로 인생이 왔다 갔다 하는 생사가 어긋나고 또 풀리기도 하는 그 상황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직장의 성공과 실패도 하나님께 달려져 있고, 사업장의 성공과 실패도 하나님께 달려져 있고, 내 인생의 성공과 실패도 하나님께 달려져 있습니다. 제가 군생활 짧게 하고 왔지만 그 가운데서 확실하게 느낀 것은 군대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지혜가 없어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서 열심히 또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많이 보고 하나님의 기적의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인생은 똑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여러분의 사업장에서도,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걸음에서도 똑같습니다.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께 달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갈 때 주님이 그 열심을 사용하사 길을 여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다윗 왕이 10년간 사울 왕에게 쫓겨다녔습니다. 다윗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 쫓겨다니는 세월이 어떻게 마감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죽이심으로 끝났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추격당하게 하시고 10년간 도망자 신세가 되게 하셨음에도 또 하나님께서 그를 도망자 신세에서 이제는 왕의 자리에 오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후의 행보를 보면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이 되게 되고 다윗이 위대한 왕으로서 승승장구하며 성공가도를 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10년간의 고난스러운 세월, 하는 것마다 정말 잘 되지 않고 목숨 부지하기도 힘들고 다른 나라로 도망가가지고 망명자 신세, 나그네 신세 되어서 숨어 지내야 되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날을 다 청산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으로서의 삶을 열게 하신 것을 보면 다윗의 인생 매 순간 열심히 살았지만 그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있었어요. 여러분의 인생의 주도권은 여러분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권세자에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보다 강대한 나라들, 그리고 나라들과 왕들이 있지만 결국은 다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들 모두의 권세가 하나님의 권세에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왕으로서 권세를 가지고 떵떵거리며 살았지만, 자신만만했지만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권세였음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사람을 붙여주시고 필요한 재정을 붙여주시고 좋은 기회를 열어주셔야 인생이 열려지는 것이므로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 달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바른 신앙생활 한다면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묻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승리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들이 정말 간절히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간절했는지 몰라요. 얼마나 간절히 주님만을 믿고 의지했는지 모릅니다. 아간이란 자가 도둑질하여서 난리가 난 상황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아간과 그의 가족과 그가 훔친 모든 것을 돌로 때리고 불살라버려서 다 진멸하기까지 주님의 도우심을 사모했습니다. 인간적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싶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절실하고 간절하였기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죄악된 것들을 인간적인 정으로는 살려주고 싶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너무나도 믿고 의지하기에 죄악의 뿌리를 뽑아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 여호수아 세대는 1세대가 망하는 것을 본 세대입니다. 가나안 땅 정복을 이루지 못하고 광야 40년 길 가운데 매일 돌고 도는 세월을 보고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깨달은 세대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아버지 세대, 어머니 세대처럼 광야 40년을 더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 머리가 복잡하고 마음이 괴로운 세대였어요. 우리만큼은, 우리 세대만큼은 부모 세대와 달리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서 우리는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리라, 그런 결단이 있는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간절했어요. 다시는 광야길로 가지 않으리라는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길을 환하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되 거기에 무엇이 더해져야 되냐면 간절함이 더해져야 돼요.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을 믿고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주님이 아니시면 안 됩니다. 주님만이 저의 도우심이십니다. 주님께서만이 내 인생을 열어주실 수 있으십니다. 주님께서만이 대적을 멸하시고 나의 인생의 큰 형통의 길을 열어주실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만을 바라고 간구하는 이 신앙의 중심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졌던 신앙 중심이고 그것이야말로 이스라엘에게 대승리를 주게 된 것이지요. 그 신앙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대신 싸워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신앙의 중심을 보면 간절함이 사라졌습니다. 간절함이 없어요. 그래서 모여지지가 않습니다. 예배가 잘 이루어질 수 없고 기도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안 모여져요. 여러분, 왜 안 모여질까? 간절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왜 기도원이 폐쇄되고 사라졌습니까? 간절함이 사라졌기 때문이고, 왜 예배가 간소화되고 점점 사라집니까? 간절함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전에도 한번 설교했지만 요즘 개척하는 프로젝트를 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주중 예배하지 않는 것. 주중에는 성도들이 편히 쉬면서 개인적으로 큐티하면서 보내게 하고 주일 하루 정말 바짝 은혜 받게 해서 세상으로 돌려보내는 것. 그게 요즘 교회를 개척하면서 타겟으로 삼고 하는 방식입니다. 성경 방식은 아닙니다. 그게 근데 효과를 발휘해요. 성도들이 주중에 부담 없이 나 혼자 하나님 안에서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또 아니면 내 생활하고 주일날 하루 와서 그냥 은혜를 바짝 받고 가는 그런 것들이 오늘날의 영적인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개척을 하고 또 그렇게 하면 그런 것들이 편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세워져야 하고 숫자가 적든 적지 않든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됩니다. 오늘날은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는 수준에 맞춰서 교회가 유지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간절함이 없는 것에 맞출 것이 아니라 간절한 신앙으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그 표준을 제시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오늘날 간절함이 없습니까? 간절함이 없고 오늘날의 시대는 간절한 신앙이 아니라 그냥 할 수 있거든 신앙입니다. 이 간절함과는 정반대되는 신앙이 할 수 있거든이에요. 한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나 하고 한번 찔러보기식 신앙생활하는 것이지요. 한번 기도해 볼까? 한번 말씀을 좀 묵상해 볼까? 혹시라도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좀 길이 열려지거나 형통하지 않을까? 그래서 할 수 있거든으로 이제 주님께 접근하는 거죠. 마가복음 9장 22절 말씀을 보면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귀신 들린 아들을 가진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한 말입니다. 하실 수 있거든 뭐라도 좀 도와주십시오. 못하실 수도 있겠지만 혹시라도 할 수 있다면 혹시라도 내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한번 찔러보는 거죠. 찔러보는 것이지요. 잘 익었나 안 익었나 한번 찍어보고 익었으면 먹고 안 익었으면 안 먹고 버리면 되는 거니까 뭐 손해볼 건 무엇입니까? 오늘날 이 아이 아버지처럼 그냥 기대 심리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볼까? 한번 주님 의지해 볼까? 그렇게 해서 조금 기도도 해보고 말씀도 묵상해보고 신앙생활 조금 해보다가 안 되면 그만두는 신앙생활이 할 수 있거든 신앙생활이에요. 간절함이 없는 것이지요. 간절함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그런 신앙으로 가게 만듭니다. 간절함은 하나님 앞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게 만들고, 간절함은 주님 앞에서 반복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찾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간절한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우리의 신앙을 믿음으로 받으시는 것입니다.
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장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하지만 불의한 재판장은 들어주지 않습니다. 이때에도 과부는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고 결국은 불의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이 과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물며 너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택한 자들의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를 외면하시겠느냐? 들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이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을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직장과 사업장과 내 인생에 닫혀있는 문들을 열어주시는 그 비결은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간절함으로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의 간절함을 더해야 합니다. 신앙의 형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깊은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결정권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나아가야 돼요. 나의 노력으로도 되지 않는 이 노력을 선용해서 역사하실 우리 성공과 실패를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간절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아이를 바르게 세우려면 아이의 미래를 보장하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오히려 학원 선생님한테 간절하고 학교 선생님한테 간절해요. 어떻게든 선생님을 통해서 도움을 받지 않을까 그 앞에 간절하고 간절하고 부탁하고 부탁해요. 나의 직장 상사, 나의 성공과 미래를 좌우할 높은 사람한테는 간절한데 정작 하나님 앞에는 간절하지 않아요. 나의 사업장에 큰 영향을 미칠 사람들에게는 간절한데 그 사업을 주도하시는 하나님 앞에는 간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최종적으로 결정하실 분이 하나님인데 왜 엉뚱한 곳에 가서 간절함을 가지고 그렇게 간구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그렇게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사람 믿으면 배신당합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힙니다. 너무 사람 믿지 마세요. 사람 믿으면 발등 찍혀요. 항상 나를 넘어뜨리는 사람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에요. 주변을 잘 보세요. 가까운 사람이 넘어뜨립니다. 목회자도 목회자의 비밀을 알고 있는 측근이 나중에 넘어뜨리는 거고, 성도 간에도 가까운 사람이 나중에 마음이 변심하면 비방의 말을 쏟아내고 내 비밀을 다 누설하는 거예요. 물론 서로 간에 이렇게 질시와 미움과 감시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우리가 말씀대로 사랑하되 우리가 정말 간절함을 가지고 믿고 의지할 대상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랑의 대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품어주고 용납해주고 서로 위로하고 그렇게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지, 하나님 자리를 사람에게 내어놓으면 그거 우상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는 목회자가 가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자리는 어떤 인생의 스승이 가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선생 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고, 우리의 스승 되실 분은 인도자 되신 성령님밖에 없고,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만이 우리의 인생의 인도자가 되어주심으로 우리가 간절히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간절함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기를 바랍니다. 정말 절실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잠언 8장 17절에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63편 1절에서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 갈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말에 많은 일들이 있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고 또 결단해야 될 문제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당장 급박하게 그 문제를 대하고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도움을 구하고 바른 판단을 구하고 형통의 은혜를 구하고 그렇게 절실히 간절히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가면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앞서 싸워주심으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해서 가나안 남부 지역을 정복하게 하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간절히 하나님만 바라고 믿고 의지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시는 주권자 되시는 주님을 우리의 삶에서 온전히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